그러면 식상. <laughs> 식상은 어떻게 눈치를 볼까요? 식신의 눈치. 식신의 눈치는 그렇죠. 좋아요. 내가 내 눈치 보기. 상관의 눈치는 내 것을 얻기 위해 남 눈치 보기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식신의 눈치. <laughs> 내가 내 눈치 보는 거예요. 거울 보는 거예요. 너 진짜 괜찮아? 너 정말 그거 좋아해? 너 진짜 후회 없어? 지금 선택하잖아? 그럼 끝이야. 정말 그걸 원하는 거야? 이게 식신의 눈치입니다. <laughs> 근데 뭘 보고, 누굴 보고 해요? 거울 보고 해요. 거울 보면서 정말이야? 원이라 너 진짜 네가 정말 그걸 좋아하는 거야? <laughs> 내가 내 눈치를 봅니다. 그래서 혼자 고민을 막 해요. 뭘 하기 위해서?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. 이게 식신의 눈치예요. <laughs> 말해놓고도 웃기네. <laughs> 상관의 눈치는 뭐예요? 아, 쟤 오늘 왜 이렇게 기분 나쁘지? 오늘 가가지고 쟤한테 뭘 시켜야 되는데, 쟤한테 시켜야 결과가 가장 잘 나오는데 오늘 기분이 나쁘네. 아, 이따가 술 먹여야 되나? 어떡하지? 이걸 고민하는 게 상관의 눈치입니다. <laughs> 상관 된대? 안 돼? 아, 왜 안 돼? 아, 되게 해줘. 오늘 돼야 돼. <laughs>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식신으로 살아보고 싶다. 어우, 식신으로 살면 얼마나 힘든데요. 매일 고민해요. 매일. 하, 너 지금 오늘 점심 때 확실하게 너가 짬뽕을 먹고 싶은 게 맞아? 확실해? 어젠 아니었잖아. 어젠 돈가스였잖아. 근데 왜 오늘 갑자기 짬뽕으로 바뀌어? 오늘 진짜 짬뽕이 맞아라고 혼자서 내 안에서 내가 싸운다니까요. 이게 식신이라고요. 내가 내 눈치를 본다고요. <laughs> 확실해? 어젠 돈가스였잖아. 왜 오늘은 갑자기 짬뽕이야? <laughs> 후회하기 싫은 선택을 <laughs> 후회할 수 있는 선택을 안 하기 위한 식신의 눈치. 내가 내 눈치 보기. <laughs> 상관의 눈치. 아씨, 오늘 진짜 왜 저러는 거야? 아, 오늘 부탁할 게 있는데 오늘 부탁을 해야 내가 납기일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거. 안개 속을 <laughs> 매일 걷죠. <laughs> 나도 나를 잘 몰라. 이게 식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내가 나 <laughs> 매일 걸어요. 매일. 매일 안개 속을 걷고 이제 <laughs> 관뚜껑 닫을 때쯤 아, 나는 이런 거였나 그랬는데 이렇게 관뚜껑이 이렇게 쓱 닫히는 <laughs> 평생 자신을 알아가는 거. 예, 그런 역할로 내가 살아간다. 식신격. 천간에 식신이 있다. 내가 내 눈치를 보고 있다. 예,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